안녕하십니까. 대금과 함께 세계로의 김명환입니다. 이번에 여러분을 모실 곳은 캐나다의 나이아가라 폭포입니다. 나이아가라 폭포는 세계 3대 폭포 중에 하나로 3대 폭포 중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는 곳이라고 합니다. 지금 흘러나오는 음악은 제가 정악대금으로 연주한 수영장 지곡입니다. 수영장 지곡은 궁중에서 연회 때 연주되는 음악으로 춤도 같이 어우러지는, 춤과 어우러지는 음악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캐나다에서 바라보는 폭포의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한 21년 전에 미국의 나이아가라폭포를 봤었는데 캐나다에서 바라보는 나이아가라 폭포의 모습은 전에 보았던 모습하고 또 다른 모습입니다. 알래스카와 캐나다 서부 쪽을 여행을 하다가 미국을 한 3개월 동안 여행을 하고 귀국길에 캐나다의 나이아가라 폭포를 시작으로 해서 캐나다 대륙을 기차로 여행하기 위해서 나이아가라 폭포에 왔습니다. 나이아가라 폭포에서 나이아가라 폴스, 나이아가라 시내에서 사흘을 머물고 여행 계획을 짜서 한 달 보름간 캐나다의 기차 여행을 계획하고 하려고 이쪽으로 왔습니다. 정말 사흘 동안 나이아가라폭포 시내와 폭포, 나이아가라 강의 트레킹 등 많은 곳을 돌아다니고 여행을 했습니다.
나이아가라 폭포의 소리가, 폭포 소리가 우렁차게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나이아가라 폭포는 전에 보셨던 이과수 폭포나 빅토리아 폭포에 비해서 자연미가 많이 떨어지는 곳, 인공적인 그런 요소가 많이 가미되어 있는 그런 폭포입니다. 밤에 나이아가라 폴스의 전망대에 올라가 폭포와 미국의 경치를 바라보는 것도 색다른 볼거리였습니다. 나이아가라의 폭포의 야경도 무척이나 아름답고 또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 나이아가라의 아름다운 경치 또 여행의 경험담들을 제 브런치에 글을 올려놓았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브런치에 들어가셔서 대금과 함께 세계로를 검색하시면 제가 쓴 200여 편의 글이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에 나이아가라 폭포에 대한 이야기도 나와 있습니다. 나이아가라 폭포를 시작으로 유튜브에 기차를 타고 BRA를 타고 캐나다의 기차인 BRA를 타고 캐나다 대륙을 누볐던 이야기를 유튜브에도 올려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보이시는 곳은 나이아가라 강입니다. 여기서 흐르고 흘러 캐나다로 흘러갑니다. 사흘을 머물며 이곳을 트레킹하는 그런 것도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수영장 지국의 하이라이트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높은 음으로 계속 이어지는 것이 아직 매끄럽게 소리를 내지 못해 조금 듣기가 거북한 그런 것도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나이아가라 강을 운행하는 배의 시원한 모습을 보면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수영장 지국의 음악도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캐나다의 아름다운 모습, 기차 여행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